사차함수가 얘가 지금 있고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연속이네. 그럼 문제가 어디가 되는 거냐면 2하고 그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. 그 2를 넣게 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똑같다. 걔가 fx는 x제곱 마이너스 4에 hx가 되는데 여기 약분 쳐지고 2니까 그 h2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 2를 넣으면 2 플러스 a가 h의 마이너스 2다. 뭐 이렇게 정보를 찾아낼 수가 있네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정보를 쓸 수 있는 게 요거. 그러니까 얘도 미분 정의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게 지금 2를 넣으면 f2를 넣으면 빵이 되니까 여기서 빼기 f2라고 써주고, 그리고 3 같은 경우에도 그럼 얘가 G2가 3이 되는 거지. G2가 3이 되는 거니까 얘가 3 따라서 A가 5, 그럼 얘가 7. H에 관한 정보를 벌써 두 개나 잡았네. 오케이. 그럼 G5를 구하는 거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얘를 x-2하고 여기도 밑에도 x-2로 해주면 g'2하고 f' 2분의 g'2가 돼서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f'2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써먹을 수가 있는 게 2x, hx, 그 다음에 h 여기다 넣으면 사라지고 4h2가 되는 거니까 얘가 네, h2가 3이니까 g'2가 걔가 3이다 라는 정보를 찾을 수가 있네 지금. 그럼 g'2가 3이라는 건 이거지 이거. 얘를 미분했을 때 h prime 2가 걔가 3이다 가 되는 거네. 이걸 h2도 3이고 h prime 2도 걔가 3인 거를 바로 알면 문제가 끝나는 게 여기 hx가 2차였기 때문에 x-2의 제곱 플러스 3, 뭐 인수정리를 통해서 이렇게 바로 쓸 수가 있는 거네. 그럼 2 넣으면 3이고 얘 미분 때려서 넣으면 걔가 2x-2하고 가 되는 거니까, 아 그건 아니고 이거 세 개 정보 다 써야 되는구나. 인수정리가 아니고 다 써야지. 그러면 어씨 똑같은 게 없어.
A의 x-2 플러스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 이라고 쓰고, 그리고 마이너스 2 넣으면은 7 되는 거. 아니다, 그냥 미분 먼저 하자. 미분 먼저 하면 그리고 플러스, 근데 여기다가 2 넣으면은 빵 되고 2 마이너스 알파의 a가 걔가 3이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를 다시 여기다 넣어주면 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알파니까 플러스로 바뀌면서 4에 2 플러스 알파 a가 그놈이 7. 그러면 4니까 2 플러스 알파의 a가 1. 1. 그러면은 두 개를 더해주면 걔가 4a가 4, a는 1, a가 1이면 알파는 마이너스 1, 알파가 마이너스 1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2, x 플러스 1 플러스 3, 요게 이제 hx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5를 드디어 넣어야 되네. 5를 넣게 되면 얘가 앞에는 1 되는 거고, 여기 5 넣어주면 3이고 5면 6이니까 18 플러스 3이니까 답은 20.